아, 잠깐만. 야, 겁나 많이 깐다. 야, 야, 씨.
백 개 한 개 더 갑니다. 백 개 한 개 더 갑니다. 백 개 한 개 더 갑니다.
겁나 많이 깐다.
백 개 한 개.
와, 씨, 잠깐만.
예.
야, 얘들아, 잠깐만. 야, 드디어, 야, 큰 뒷방 가자.
야, 그, 아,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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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트롤, 큰 뒷방, 트롤.
야, 나 트롤, 트롤 있는 사람, 트롤 있는 사람.
야, 야, 솔직히 트롤은 뒷방으로 가자.
어, 어, 나 나이스.
오케이, 큰 뒷방.
야, 알피지 가자.
야, 나이스.
야, 알피지 가자.
야, 야, 민폐 컨셉이야, 이거.
민폐 컨셉.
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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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, 그냥 나도 알피지 해야지.
Flare gun. 어, 자, flare gun.
Flare gun.
메디키티?
플, 아, flare kick.
메디키티.
나 근데 수류탄밖에 없어, 유틸리티가. 얘들아, 미안해.
야.
아니, 아니, 그것 좀 아니.
야, 나, 야, 나 지금 전투도끼야.
야, 얘들아, flare gun 내가 쏜다.
아, 그래? 나는 화염병 쏜다.
오케이, 나도 쏠 거야.
아, 여기 하나 쏘고.
안 물어봤어.
어, 한 명 나갔다, 한 명 나갔다.
한 명 나갔다, 한 명 나갔다. 야, 트, 야, 트롤 어디다 깔아?
아싸.
야, 트롤 어디다 깔아? 아, 어, 뭐야? 어? 야, 뭐야? 지하, 지하 조지라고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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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발.
아니, 야, 저 트롤, 아, 아, 저기요, 그,
했는데?
어.
그냥 말할
안돼.
야,
어?
아, 이거 내가 잡았다.
아, 나 잠깐만.
유! 아니, 지뢰를 세 방?
나도 한. 아, 잠깐만.
야, 임마!
아, 왜 겁나 걸려?
죽으라고.
어, 지뢰 나갔다.
두 명 나갔고.
야, 딜량 꼴찌 경파. 경파 딜량 꼴찌야.
야, 경파. 딜량이 내 얼마야?
<clears throat> 너희가 내 딜을 뺏어가거든.
경파 딜량 꼴찌야.
딜량이 내가 이 등이네. 이상하네.
아, 나 딜량 꼴찌 미친.
어, 그럼
지뢰를 써서 그렇잖아.
아, 딜량 꼴찌.
이럴 줄 알고 난 지뢰를.
어, 삐지. 어, 아, 난 죽어요.
날 알피지?
아, 나 죽었어.
아, 얘 겁나 걸려.
아이, 뭐야, 과일 다 어디 갔어? 과일 소멸했어.
아이, 아이.
소멸. 과일소멸.
과일 누가 누가 다 누가 과일 다 살인했어.
어디 있냐? 어디 있냐?
니
왜 세 명이나 나갔어?
경파치.
어디?
여기 있다.
시청자분들 지금 어떤 어떤 자식이
오케이, 찾았다.
야야, 아니 왜 내가 아직도 꼴찌?
아니, 아니 한 명 어디 있어?
아직도 딜량 아직도
딜량 꼴찌 김경파.
당장 나와!
아니, 나 왜, 나 데미지 겁나 입혔는데 왜?
아니 아니야, 이거 아직 판 시작 안 해서 그래.
어쩌라고!
이거 아직 판이 안 끝나가지고 안, 아니
한 명 어디 있어?
야, 저쪽 있어.
한 명 죽었어.
저기, 저기 있어. 오케이, 오케이, 나이스.
나이스.
아, 딜량 꼴찌 나야. 딜량 꼴찌 나야.
아싸, 나 내가 겁, 내가 생각보다 막, 어, 아싸? 나 딜량 올라갔다.
오, 오.
오케이, 막아버리기?
와, 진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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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금
친구야, 화염병 좀 그만 쏠래? 화염병 쏘니까 내가 자꾸 화염병 맞는 느낌이잖아.
질량, 지금 질량 일 등이 강파야.
<laughs>
강파 아니야!
경파야 임마.
경파야.
뭔 강파야.
내가 뭐 강파이니?
강파.
어, 질량 일 등 나다.
어!
딜량
네, 떡밥이다.
야, 꼴등 누구야?
나, 나 꼴.
하세요.
아, 오케이.
자, 부두. <laughs>
아니 뭐 누구야?
상남자라면 랜덤.
오케이.
아, 대교 나, 나 너무 싫어.
야, 스나. 오케이, 나이스. 한 명 죽였어.
예?
야, 질량 꼴찌 가장 못하는 거임, 지금부터.
그게 많이 그게 만약에 그게 만약에 소멸이라면?
야, 역겹구나. 소멸?
야!
여기 소멸이 있겠니?
야, 소멸은 잘하잖아.
아씨, 내가 죽일 거야.
아니. 아니야, 누가 오토로 나 죽였어.
오케이. 어쩔?
오토 아닐 수도 있어. 제일 잘하는 걸 수도 있어.
어쩔?
안 물어봤어.
아, 내가 질량 아, 내가 질량 아 꼴등이다.
어!
아, 아니야.
그만 튀어!
됐다.
그만 튀라고, 이 녀석아.
아, 나 이백 대 이, 이 했는데.
아, 오토 에바.
자, 쌍피.
오케이, 나이스.
야, 야, 잠깐만, 나 질량 몇 등이야?
아, 아, 나 킬딸.
아직 안 나왔다, 질량.
내가 죽었다. 어이, 베이컨 빨리 나와라.
야, 베이컨 팀플 한다.
베이컨 어디 있어?
베이컨 팀플 한다.
숨지 마라.
베이컨 teabagging 그만해라.
응?
베이컨 티비 안 했어.
야, 나 스킨 간지나니?
사람을 막 그렇게 나쁜 사람으로 만들지 마.
베이컨이 왜 티백이.
야, 미니 나 스킨 간지.
오야,
어, 야, 야, 저기, 저기.
베이컨 여기, 아니 베이컨 여기 있다.
내가 죽일 거야, 내가.
응, 내 거야, 응, 내 거야, 응, 내 거야, 응, 내
야, 베이컨 초! 야, 베이컨 초!
질량 이상한데요?
거야, 내 거야, 나이스.
아,
질량 이상한데요?
질량 내가 일
어, 이제 나왔다.
야, 질량 봐!
등이다. 질량, 질량 내가 일 등이다.
질량 봐! 어? 나 이 등인데, 나이스?
아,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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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질량 사 등이야.
아, 나 꼴찌야 망할. 나 꼴찌야 망할.
괜찮아, 경파보다는 위야.
어이, 어이 강파야 좀.
괜찮아, 경파보다는 위야.
강파.
아, 어?
강판, 강판 레전드.
제 크루한테 뭐 하는 짓이에요?
지금 떡밥이 일 등입니다.
아, 지금, 지금 강판이가 떡밥이의 개인정보를 뿌려가지고 떡밥이가 죽었어요.
안 죽었어요.
아니, 뭐 소리야.
안 죽었어.
삼가 고인의 명복을 빕니다.
나 떡밥이 안 끌렸고 이상한 내 날 강판이라고 부르네.
지금 고양이를 쓰다듬고 있습니다.
강,
오, 죽었.
아니, 야.
아니, 잘못을 계속하잖아.